이혼을 앞둔 전업주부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다름 아닌 생활비 지급 중단입니다. 남편의 부당한 대우, 뭐 무시, 막말, 폭행 등 갖가지 만행들이 이어지는데도 이혼을 선뜻 결심하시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지급되고 있는 생활비가 끊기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 경우가 많죠. 변호사님, 제가 이혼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당장 나가서 돈벌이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애들도 키워야 하는데 지금 남편이 주는 생활비가 끊어질까봐 이혼이 망설여집니다 라고들 하시죠. 파산처분 등을 통해서 이혼소송 중 생활비를 받을 수 있다고들 하지만 그래도 내가 돈을 직접 벌 수 없으면 생존에 대한 두려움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상담을 해보면요, 대다수의 여성들이 결혼 전, 출산 전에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요, 출산 즈음에 하던 일을 그만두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통계 자료를 봐도요, 여성과 남성의 고용률의 차이는 점점 좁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여성은 오십일 퍼센트, 남자는 칠십 퍼센트라서 남성의 고용률이 십팔 점 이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전업주부가 생활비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는 사태를 예방하기 위해서, 더 정확히는 정당한 이혼 선택권 보장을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조심스럽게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버는 소득이 전부 시터 비용으로 지출되더라도 경력 단절을 최대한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어린 시기를 엄마가 직접 양육하는 것만큼 좋은 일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에게 엄마의 직접 양육이 필요한 시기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예전에요, 열 살 아들의 양육권을 치열하게 다투면서 이혼소송을 진행했던 부부가 있었는데요. 엄마는 아들이 아빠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업주부인 제가 아들을 직접 키워야 합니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 아빠는 내가 양육자로 더 적절하다라면서 극렬히 다퉜죠. 결국 양육자는 엄마로 정해지고 이혼소송은 마무리되었는데요. 그런데 소송이 마무리되고 일 년이 채 지나지 않고서 변호사님, 아이가 지난 주말에 아이 아빠에게 가버렸어요. 제가 애한테 숙제랑 이것저것 잔소리 좀 했는데 저한테 대들더니 갑자기 자기 아빠한테 가서 안 돌아오네요 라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결국 그 아이의 양육자는 아빠로 변경이 되었고요. 청소년기는 아빠와 지내게 되었답니다. 이 사례처럼요, 아이들이 열 살이 넘어서고 사춘기가 오면서 집에서 아이를 직접 돌보는 엄마의 역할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어리더라도요, 일을 그만두고 경력 단절을 하시는 것은 최대한 신중하게 선택하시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로는 더 근본적으로 여성들이 경력이 잠시 단절되더라도 재취업이 가능한 직업을 갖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아직 초등학생인 저의 딸아이의 진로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혹시라도 우리 애가 본인 배우자랑 결혼 생활을 유지하다가 힘들어졌을 때 돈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지는 않기를 바라기에 경력 단절 후 재취업이 쉬운 직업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여러 의뢰인들을 만나보니 다시 일을 시작하기 좋은 직업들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치기공사, 물리치료사, 공인중개사, 보육교사 자격증 보유자, 뭐 예체능 하시는 분들, 뭐 악기나 미술 같은 거 하신 분들, 네일아트 자격증 보유자, 웹디자이너 등등 이런 분들은 몇 년을 쉬다가도 자신의 전공을 살려서 일을 비교적 수월하게 다시 시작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각 가정의 상황이 다르고 뭐 우리 딸들의 재능 그리고 관심 분야가 다양하겠지만 가능하다면 딸들에게는 전문적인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일을 직업으로 가지도록 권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미 경력 단절이 되신 분들이라면 전업주부로서 지내는 동안 자격증을 미리 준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결혼 생활 중에 뭐 보육교사 자격증, 뭐 요양보호사 자격증, 공인중개사 자격증 등을 따서 본인의 미래를 미리 준비하던 분들은 갑자기 부부 갈등 상황이 와서 이혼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에도 소득활동에 대한 부담 없이 많이 당황하지 않고 본인에게 최선의 결정을 하실 수 있더라고요. 오늘은 생활비 때문에 이혼을 선택하지 못하는 전업주부들을 바라보며 든 몇 가지 저의 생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혼을 하지 않고 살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부득이 이혼을 해야 하는 순간 돈 때문에 고민하는 것은 너무 슬프지 않을까요? 전업주부의 이혼 선택권에 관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